무대 인사가 있는 회차는요, 무려 삼 분 만에, 삼 분 만에 매진이 되었습니다. 방송 단독쇼가 나오고 영화가 나오고 책이 출간하고 다방면에서 김호중 씨 작품이 나오기만 하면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.
안녕하세요, 진엽입니다. 오늘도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. 이 시월을 가을을 마음껏 만끽할 수 있게 만드는 남자, 네, 김호중 씨가 이번에 영화 바람 따라 만나리 김호중의 계절도 예매율 무려 일 위에 올랐습니다. 개봉 하루 전날 십칠 일이었죠. 네, 이번 주 개봉작 예매율 일 위를 등극하면서 음악 뮤직 다큐멘터리 형식의 이 영화가 사랑과 관심을 집중받고 있습니다. 전국 여섯 개의 도시에서 십만여 명의 팬들과 함께 첫 전국 투어 콘서트를 했었던 이십이 년 아리스트라, 네, 이 콘서트 투어에서 보여주었던 김호중 씨의 모습들과 이렇게 스크린 X 드넓은 스크린을 통해서 현장감을 가득가득 담았고요. 콘서트 현장만 담은 것이 아니라 김호중 씨의 더 가까이에서 그의 생각과 여러 가지가 담긴, 그리고 아, 한국의 고즈넉한 그리고 아주 아름다운 풍광이 담겼고 거기서 휴식을 취하면서 이 여행지에서의 모습들, 진솔한 모습들까지 담아 있기 때문에 김호중 씨의 정말 그 아주 깊숙한 곳까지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음악 다큐멘터리 또 영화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분명히 찾고 관심을 갖고 관심을 가져두고 있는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십오 일에 개봉하는 미야자키 히야요의 신작이죠. 그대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가 이십칠 점 이 퍼센트고 강하늘 씨와 정수민 씨의 삼십 일이라는 그 영화 작품이 구 점 육 퍼센트. 이런 대작들과 유명 배우들이 함께 주연을 맡고 있는 이런 영화들에 못지않게 에, 앞서서 이 관심을 받고 있고 예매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. 어, 이번에 엑스펜더블 포, 어, 블루 자이언트가 동시에 이제 개봉을 하고 있는데 이 동시기에 개봉작을 제쳐버린 거예요. 씨지브이에서 개봉하는 헐리우드부터 시작해서 우리나라의 뭐 블록버스터 영화들, 그런 영화들이 있어요. 투하되는 예산부터 시작돼서 여러 가지 규모 자체가 다릅니다. <laughs> 예, 어, 스토리 라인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들이 사실은 장르 중에 한 장르로서의 어떤 빛을 발할 것인가 이 정도가 아니고요. 그냥, 어, 블록버스터 작품들을 그냥 제끼고 예매율 일 위를 차지할 정도로 엄청난 초유의 관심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. 무대 인사가 있는 회차는요, 무려 삼 분 만에, 삼 분 만에 매진이 되었습니다. 이뿐만이 아니에요. 지금 김호중 음악 평론집이 나왔는데 진심을 노래하는 트바로티, 김호중 씨의 그 음악 세계를 다룬 이 책 한 권이 예스이십사 대중음악 부분 그리고 교보문고의 대중음악 부분 일 위를 차지하면서 예술부문 종합 이 위를 기록하고 있어요. 이 영화 자체가 예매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아, 지금 김호중 씨의 음악 세계에 정말 많은 분들이 흠뻑 빠져 있다. 아시안 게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시청률 일 위를 차지했고 많은 평론가들이 그리고 이 책을 낸 저자도요, 정말 아, 더욱더 더 대단하게 그레이트하게 평가를 받아야 됐고, 이 안에서도요 세계적인 성악가죠, 이은광, 아, 저도 아는 형님이신데 이 이은광 씨도 어, 지금 오페라계에 바로 데뷔를 해도 바로 나 지금 오페라계에 바로 나와도 어떤 성악가들에게도 뒤지지 않는 그런 음악성을 가지고 있다. 다양한 장르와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음악성까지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정말 정통 클래식으로 접근을 해도요, 어, 이 세계도 정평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음악성을 가지고 있죠. 아무리 훌륭한 세계적인 테너라고 또 해도요, 아, 부담스러운 장르가 있고요, 부담스러운 곡이 있습니다. 아, 고음은 늘 테너들에게 어, 쉽지 않아요. 그럼에도 불러냈을 때 수많은 분들에게 감동을 주는 그 극강의 고음, 파바로티마저도 이 high C를 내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기울였거든요. 김호중 씨는 정말 손쉽게 드라마틱하게 웅장하게 냅니다. 지금까지도 정말 어떠한 공연을 보여줄 때도 어, 그 극강의 고음을 보여주거든요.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요. 그런 것들에 있어서 정말 칭찬을 아끼지 않죠. 아, 여러 가지 최첨단적인 장치들이 더해져서 아, 음악적인 서라운드를 이 영화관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. 거기뿐만이 아니고 김호중 씨가 원래 하고 싶었던 이야기들, 그리고 이 한국의 정말 아름다운 금수강산, 그쵸? 예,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그곳을 누리고 또 함께하는 모습들, 이런 것들이 어, 세계적으로도 또 우리나라의 좀 아름다운 자연들, 아, 소박하면서도 또 웅장하면서도 고즈넉하면서도 또 아름다운 그런 우리나라만의 모습들을 담아서 김호중 씨가 정말 우리나라의 어떤 그런 좋은 모습들을 또 세계적으로 알리는 데 좋은 역할들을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면서요. 이번에 영화 바람 따라 만나리도 그만큼 기대감에 부풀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벨칸토의 미학, 그리고 트로트부터 시작해서 대중음악까지도 다채롭게 상호작용을 하면서 정말 아, 대중적으로도 더 가깝게 다가가고 그러면서도 테크닉적으로 절대 흔들리지 않고 더 감동적인 이런 성량의 보이스를 선사하는 좋은 퀄리티 음악을 선사하는 이런 가수가 아, 기존에 존재를 했었던가. 지난 리뷰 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아, 이 정도 역량을 가지고 있는 어, 클래식과 대중가요를 오가는 이런 가수가 정말 존재를 했었던가. 이제는 파바로티 이름, 예, 트바로티를 영역을 넘어서는 김호중 씨의 어떤 음악적 행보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저는 듭니다. 영화로서도 더 손쉽게 예, 김호중 씨를 아, 이렇게 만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좋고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예, 그래서 많은 분들의 관심이 집중돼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의 리뷰 어떠셨나요? 좋으셨나요? 네, 좋으셨으면 아시죠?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